여러분 안녕하세요. My Pet 상담소 윤쌤입니다. 고양이 전염성 복막염은요, 백 퍼센트에 가까운 사망률을 나타내는 그런 심각한 질환입니다. 거의 구십 퍼센트가 넘는 치료율을 보이는 기적의 신약이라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전염성 복막염에 걸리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고양이 전염성 복막염은요, 변이된 코로나 바이러스에서 감염되는 그러한 질병입니다. 세 살 이하의 어린 고양이에서는 비교적 많이 알려진 질환이긴 한데요, 사실 진단도 어렵고요, 치료는 거의 불가능한 백 퍼센트에 가까운 사망률을 나타내는 그런 심각한 질환입니다. 고양이 코로나 바이러스는요, 사람의 코로나 바이러스는 완전 다른 바이러스입니다. 고양이 코로나 바이러스는요, 사실 집고양이의 이십오 퍼센트 정도, 길고양이에서는 칠십 퍼센트 정도가 감염되어 있는, 고양이에선 가벼운 설사를 유발하거나 무증상 감염만 생기는 비교적 흔한 바이러스입니다. 사실 이미 광범위하게 퍼져 있는 바이러스는 얘기죠. 하지만은요, 일부 고양이의 체내에서는요, 고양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갑자기 변이를 일으키는데요, 이 돌연변이를 일으킨 고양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고양이 전염성 복막염 바이러스로 이렇게 변이를 일으키게 되고요, 이것이 며칠에서 수주 이내 고양이를 백 퍼센트 죽이는 치명적인 고양이 전염성 복막염을 일으키게 됩니다. 왜 변이를 일으키는지, 변이를 일으키는 조건이 무엇인지는요, 아직까지 밝혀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의 연구에서는요, 사실은 변이가 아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중에서 전염성 복막염을 유발하는 코로나 바이러스 strain이 따로 존재하며, 우리가 일반적인 고양이 코로나 바이러스와 이 고양이 전염성 복막염 바이러스를 구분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것이 같은 바이러스가 변이한 걸로 지금 착각을 하는 것이다. 고양이 복막염 코로나 바이러스는 주로 엄마 고양이로부터 태아 때 수직 감염 형태로 이루어지게 되며, 아직은 일반 고양이 코로나 바이러스와 고양이 복막염을 유발하는 코로나 바이러스를 구분하기 힘들다, 이렇게 추측하는 의견도 요즘 강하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코로나 바이러스는요, 고양이 장세포를 공격하여 장염을 유발하게 되지만은요, 변이된 복막염 바이러스는요, 고양이의 면역세포 중 하나인 마크로파지를 공격하고요, 이 마크로파지라는 면역세포는요, 이에 폭주하여서 몸의 여기저기를 스스로 공격하기 시작하여 자기 몸에 염증 반응을 유발하게 됩니다. 감염된 면역세포가요, 스스로의 몸을 죽을 때까지 공격해버리는 이런 무서운 질환이 되는 겁니다. 이러한 치명적인 질병을요, 치료해보려고 많은 수의사와 또 많은 학자들이 다양한 약으로 치료를 시도하였으나 스테로이드를 포함한 유효한 치료약이나 치료 프로토콜은 그간에는 없었습니다. 바이러스 자체를 아직까지는 죽일 수 있는 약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유발되는 고양이 전염성 복막염은요, 최근까지 치료할 수가 없는 백 퍼센트의 치사율을 보이는 이러한 고양이의 대표적인 불치병으로 여겨져 왔던 것입니다. 하지만 비교적 최근인 이천십구 년도에 미국의 유씨 데이비스 대학에서요, 고양이 전염성 복막염의 신약인 지에스 사사일오이사의 임상실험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 신물질인 지에스 사사일오이사가요, 바로 우리가 지금 일반적으로 아름아름 구해서 사용하고 있는 고양이 복막염 치료제의 원료물질입니다. 일명 신약이라고 불리는 거죠. 이 신물질 지에스 사사일오이사는요, 역시 바이러스를 직접적으로 죽일 수 있는 이런 종류의 약은 아닙니다. 하지만 고양이 전염성 복막염 바이러스의 증식에 개입해서 증식을 직접적으로 억제하여 바이러스가 증식하는 것을 막아버리고요. 고양이는요, 스스로의 정상의 면역세포들이 개입하여 감염된 대식세포를 제거하여 치료 과정에 일어나는 이런 원리입니다. 지에스 사사일오이사의 치료 효과는요, 백 퍼센트는 아니나 전염성 복막염에 걸린 것이 확인된 서른한 마리의 고양이 치료에서요, 지에스 사사일오이사를 십이 주간 주사한 후에 무려 스물여섯 마리의 고양이가 증상이 완화되었으며 연구 결과를 발표한 이 년 이상까지도 생존하고 있다고 유씨 데이비스 측에서는 발표했습니다. 사실 결과로만 놓고 보면요, 거의 구십 퍼센트가 넘는 치료율을 보이는 정말 극단적인 치료율을 보이는 기적의 신약이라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그 전까지는 백 퍼센트가 사망했었으니까는요. 하지만 아쉽게도 현재 이천이십이 년 현재까지도요, 지에스 사사일오이사의 약은 미승인 약으로 기본적으로는 정상적으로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아직 혹시 있을 수 있는 잠재적인 부작용이나 여러 실험적으로 검증하고 허가를 받아야만 하는 많은 과정들이 아직 남아있는 것입니다. 국내의 경우는요, 중국 암시장에서 미승인된 비정규품의 지에스 사사일오이사를 이용하여 만든 불법적인 약들이 아름아름 국내로 들어와서 많은 분들이 현재 사용하고 있습니다. 물론 모두 정식으로 허가받은 정상적인 약들은 아닙니다. 대부분 지에스 사사일오이사를 카피하여 만든 약으로 효과는 비교적 좋은 편입니다. 하지만 이 불법으로 밀수되고 있는 미승인 약조차 아직은 구하기도 힘들고요. 또 약이 매우 고가입니다. 보통 치료에는요, 총 십이 주 매일 이 약으로 주사를 맞아야 하는데, 즉 십이 주간 바이러스의 증식을 하루도 빠지지 않고 계속 억제하여야만 하며, 이 십이 주간의 기간 동안 고양이는 바이러스가 억제된 사이에 체내의 정상 면역을 찾아가며 스스로의 면역이 회복되며 바이러스를 죽여나가는 것입니다. 십이 주간 주사를 맞기 위해서는요, 대충 고양이 체중에 따라서 열일곱 병에서 스무 병 이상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보통 국내 암암리에 유통되는 신약들은요, 그 농도나 용량이 천차만별인데요. 가격은 한 병당 저렴하게는 십만 원대 초반부터 비싸면 이십만 원을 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가격과 상관이 없이요, 이 지에스 사사일오이사가요, 거의 안 들어간 가짜 약품도 있기 때문에 사실 구입에 굉장히 주의를 요합니다. 현재 국내를 포함한 많은 회사들이요, 이 지에스 사사일오이사의 신약의 정식 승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마 가까운 시일 내에는요, 정상적으로 생산된, 승인된 고양이 전염성 복막염 약을 우리 수의사들도 사용할 수 있을 듯 합니다.
그러면은요, 고양이가 전염성 복막염에 걸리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현재까지 고양이 전염성 복막염에 대한 백신은요, 그리 효과적이지 못하여 저를 포함한 많은 수의사들도 백신의 효과를 그리 신뢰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전염성 복막염의 발병을 완전히 막을 방법은 현재까지는 없습니다. 고양이 전염성 복막염의 원인이 되는 고양이 코로나 바이러스는요, 이미 많은 고양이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감염 자체를 막는 건 역시 힘든 일입니다. 따라서 현재까지 최선의 방법은요, 많은 고양이가 이미 가지고 있는 고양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고양이 전염성 복막염 바이러스로 변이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혹은 갖고 있는 고양이 전염성 복막염 바이러스가 발현이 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스트레스나 면역이 저하될 만한 또 다른 질병에 걸리지 않도록 이렇게 해주는 것입니다. 여기에는요, 평소 예방접종과 구충을 철저히 하고요, 양질의 사료를 급여하며 환경을 고양이가 살기 좋게 해주고, 다묘사육 과정에서는요, 서로 사이가 나빠지지 않도록 충분한 자원을 주는 일 등이 포함됩니다. 지에스 사사일오이사는요, 획기적인 고양이 전염성 복막염의 치료약으로요, 아마 전염성 복막염 치료에서 고양이의 생존율을 엄청나게 높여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 또 고양이 치료 프로토콜을 획기적으로 바꿔줄 것입니다. 빨리 여러 임상실험이 완료가 되고요, 또 허가가 되어서 정식 제품이 출시하여 고양이 전염성 복막염으로 고통받는 많은 고양이들과 그 집사분들이 조금 더 편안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고양이 전염성 복막염 치료의 신약인 지에스 사사일오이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My Pet 상담소 윤쌤입니다. 감사합니다.